자, 신명기 이십오 장 말씀 풀이입니다. 자, 이십오 장에는, 어, 특별히, 어, 사람에 대한 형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자, 아주 기분 좋게 두 문제, 두 문제 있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이십오 장 시작해 볼게요. 자, 신명기 첫 번째, 신명기 형벌 중에서 태형의 한계는 몇 대일까요? 그러니까 사람이 잘못을 했어요. 그 잘못을 했을 때 그 사람을 때릴 수 있는 그 한계의 그 태형의 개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사십구 대, 두 번째 오십 대, 세 번째 삼십오 대, 네 번째 사십 대. 네. 어, 내가 맞는다고 생각하면 가장 적은 수가 좋겠네요. 자, 그런데 성경에는 몇 대라고 나와 있냐면, 자, 신명기 이십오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나옵니다. 네, 악인일지라도 그 악인이, 어, 재판장에 의해서, 어, 죄가 드러나고 그리고 태형을 맞이, 합-, 태형을 맞이하게 됐을 때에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춰 때리게 하되 그것을 몇 대까지? 사십까지만 때리려니. 어, 사십 대. 네, 이 절에, 어, 삼 절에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여기서 특별히 사십 대라고 성경에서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상으로 사십 대라는 수는 바로 여러분들도 많이 들었겠죠. 성경에 사십이라는 수는 고난, 그리고 어떤 심판, 연단, 그런 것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성경 이십오 장 삼 절에 보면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진 못한다. 만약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 형제가, 어, 너에게 있어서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경히 여기다라는 건 뭐냐면 사십 대를 넘겨 때리면 내가 그 상대방을 경히 여긴다라는 표현을 써요. 경히 여긴다는 말은 천히 여김을 받게 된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어, 한마디로 천히 여김을 받는다는 건 뭐냐면 사람이 아무리 죄인인들 잘못을 하였을 경우에 사십 대 이상을, 어, 맞게 되면 바로 너무 심한 매질로 흉측한 불구의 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결코 사십 대를 넘겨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어, 이 말씀을 보면은 비록 범죄자라고 할지라도 성경 하나님은 인권을, 인권은 반드시 보호되어야 된다는 것을 이 성경상으로도 이야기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신명기 율법을 가지고 열심히, 어, 믿었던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십 대를 다 때리지도 않습니다. 삼십구 대 정도 때렸습니다. 왜? 내가 잘못해서, 어, 사십 대를 넘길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어, 범죄, 범죄자에게 태형을 매길 때 삼십구 대로 한계를 정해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신약 시대로 넘어가서는 이 태형의 한계가 이제 삼십 대 정도로도 줄어듭니다. 왜냐?
어, 삼십, 원래 신명기에는 사십 대라고 이야기했지만, 어, 그때 당시에 태형을, 어, 하는 그 무기라 그래야 되나? <laughs> 태형을 하는 그런 어떤 때리는 도구를 보면은 채찍이 많았습니다. 채찍에는 여러 줄기가 있죠. 그래서 한 대를 때리지만은 줄기에 의해서 몇 대를 맞게 되느냐? 어, 두 줄짜리면 두 줄, 두 번 때렸는데 네 번을 맞게 되는 걸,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때 당시에는, 어, 신약에 들어서는 삼십 대로 태형의 한계가 줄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신명기에 해당되는, 어, 태형의 한계는 사십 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대에 맞춰서 무조건 때려야 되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사십은 고난과, 어, 그리고 연단, 시험의 숫자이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신명기 법에 의하면 형제 중 아내, 아들이, 어, 아들이 없이 죽은 경우, 어, 신명기법에 의하면 형제 중에 아들이 없이 죽은 경우에 어떻게 후사를 잇게 하였는가? 자, 이것은 오 절에서 육 절에, 어, 나오는 말씀인데요. 첫 번째, 죽은 자의 아내가 타인과 재혼해서 자식을 낳으면 된다? 그러면 그거는, 어, 후사를 잇는 게 아니죠. 그냥 다른 자식을 낳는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양자를 둔다. 뭐 이건 더하네요. 자, 세 번째, 남은 형제의 아내를 삼아 낳은 첫 아들로, 맞아요. 형, 그때 당시에는, 어, 뭐 형이 죽었다. 그러면 형의 아내를 아내로 삼아서 낳은 첫 아들로 그 뭐 죽었던 그 형의 그 후사를 잇게 하는 게 신명기법에 해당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네, 세 번째, 다 번 되겠습니다. 자, 대리모를 둔다 네 번째 아니죠. 자, 이렇게 해서 신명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 어, 신명기 형벌과 그리고, 어, 형제 중에 아들이 없이 죽은 경우에 그 후사를 어떻게 잇는지에 대한 방법을 우리가 함께 공부하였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